하루 걸러서 달라지는 날씨 변덕에 컨디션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밤사이에 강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오늘 아침 급격하게 추워졌는데요. 낮 동안에도 칼바람이 불면서 춥겠습니다. 서울의 최고 기온이 7도, 아산이 8도, 영광이 9도 등으로 어제보다 10도 이상 급강하하겠고요. 오늘 밤 사이에는 강원도와 충북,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한파주의보도 발효가 될 텐데요. 주말 사이에 서울도 더 추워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 서울의 최저기온 영하 2도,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영하 3도 안팎까지 떨어지겠고요. 칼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낮겠습니다. 남쪽 지역에 내리던 비는 대부분 잦아들었는데요. 호남 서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강풍특보가 유지되고 있고요. 오늘 낮 동안에 전국의 하늘 자체는 대체로 맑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 서울이 7도, 대구가 13도 안팎이 예상됩니다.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 호남과 제주에는 약간의 비가 내리겠고요. 다음 주 화요일 무렵부터 추위가 덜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